안녕하십니까. 이번 학기 기독교 문화관 강의를 맡은 이병헌 장로입니다. 여섯 번째 시간 과학의 시대입니다. 여러분과 만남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안에서 창조의 세계를 바라볼 때 주위의 꽃, 나무들이 아름다워 보이고 같은 피조물로서 애정을 갖게 됩니다. 진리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모든 만물과 함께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삶을 이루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이 하나님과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의 원래 모습대로 회복되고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절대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기초로 살아가는 개인과 우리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독교 문화관 여섯 번째 과학의 시대입니다. 첫 번째, 중세교회가 코페르니쿠스를 공격했던 것은 철학적 이유였다는 것이고요. 성경은 신앙의 과학자의 연구에 영향을 주었는데 파스칼, 뉴턴, 프란시스 베이컨, 패러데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과학에 대한 성경의 영향. 초기 과학자들은 기독교 사상의 틀 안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창조물이므로 실제 과학적 현상에 질서가 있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현대 과학의 변화인데요. 이러한 초기 현대 과학자들의 신념에 대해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열린 자연계에서 닫힌 자연계로, 즉 창조주 하나님에게 열린 그런 만물에서 창조주 하나님을 배제한 자연만의 닫힌 자연계로 생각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다윈은 모든 생명체를 적자생존을 통해 진화했다고 가르쳤고, 자연 선택 그리고 적자생존의 정치적 적용이 나치의 이데올로기, 유대인 학살 이런 것으로 연결됐다는 점, 그리고 새로운 권위주의의 탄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성경이 근대과학의 근원적인 기반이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함으로써 기독교 문화관 과학의 시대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역사에서 두 시기가 거의 동시에 나타났는데 우리가 살펴본 르네상스와 그와 대조적인 종교개혁입니다. 또한 비슷한 시기에 과학혁명이라고 부르는 시기도 있었습니다. 이 과학의 시대를 열어가는 시, 시점에는 지구가 태양의 주위를 돌고 있다는 지구 지동설을 주장한 폴란드의 천문학자 코페르니쿠스가 있었습니다. 르네상스, 종교개혁, 과학의 시대가 동시대에 진행되었다는 것을 연도별로 알아보면 르네상스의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천사백오십이 년에서 천오백십구 년까지 살았습니다. 종교개혁의 루터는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천오백십칠 년 비텐베르그 성교회의 문에 붙였습니다. 칼빈의 기독교 강요는 천오백삼십육 년에 출판되었습니다. 과학의 시대를 시작한 천문학자인 코페르니쿠스는 천사백칠십삼 년부터 천오백사십삼 년까지 살았고 천오백삼십 년에 지구가 태양의 둘레를 도는 것이지 태양이 지구의 주위를 도는 것이 아니라는 자신의 이론을 밝혔습니다. 과학의 시대로서 천오백사십 년대에 세 가지 중요한 서적이 발간되었습니다. 첫째로는 과학자 코페르니쿠스가 쓴 천체의 회전에 관하여입니다. 그의 사망 후에 출판되었고, 둘째는 의학자 베살리우스가 인체의 구조에 관하여를 출판했습니다. 셋째로 수학자 아르키메데스가 쓴 업적을 라틴어 번역본 초판이 천오백사십사 년 바젤에서 출판되었습니다. 중세교회가 폴란드 천문학자 코페르니쿠스의 과학을 공격한 것은 과학적 이유가 아니라 오히려 철학적 이유였습니다. 중세교회는 갈릴레오와 코페르니쿠스의 과학이론이 성경에 모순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실은 아리스토텔레스적인 요소가 교회의 정통 교리가 되었기 때문에 갈릴리의 견해는 이들 요소와 충돌했기 때문입니다. 실상 갈릴레이는, 갈릴레오는 코페르니쿠스와 성경이 서로 양립할 수 있다고 변호했고 이 점이 바로 그가 재판을 받게 된 요인 중 하나였습니다.
기호 논리학의 대가 알프레드 노스 화이트헤드와 원자폭탄 개발에 참여한 물리학자 로버트 오펜하이머는 결정적인 면에서 초기 과학의 시대는 성경이 가르치는 바에 기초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초창기 과학자들은 우주와 세계가 이성적인 하나님에 의해 창조되었다는 생각 속에서 있기 때, 있었기 때문에 과학자들은 우주의 완전한 체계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활동하고 관찰과 실험으로 세계에 관하여 과학적 사실을 발견할 수 있다고 기대했습니다. 기독교적인 틀 속 안에서 활동하고 있는 과학자들은 의자를 관찰하든지 아니면 의자를 구성하는 분자를 관찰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창조물이라는 기초 위에서 연구하였던 것입니다. 블레스 파스칼은 기압계의 발명자이며 작가였습니다. 파스칼은 수은관을 피드 동산으로 가지고 가서 고도에 따라서 수은주의 높이의 변화를 기록했습니다. 파스칼은 미분학을 발전시킨 뛰어난 수학자이기도 합니다. 또한 종교 및 기타 주제에 대한 파스칼의 팡세, 생각의 저자입니다. 훌륭한 기독교인이기도 한 그는 인간은 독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생각할 수 있도록 창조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치 있는 존재라고 말했습니다. 파스칼은 또한 그리스도께서 인간들을 위해서 죽으신 그것이 특별한 가치를 부여한다고 말해, 말하기도 했습니다. 뉴턴은 우주선의 계산을 한 물리학의 기초 법칙인 만유인력 법칙을 발견하고 또한 일정 거리에서 소리가 다시 돌아오는 반향음을 통해 음속을 측정한 과학자이기도 합니다. 뉴턴과 같은 기독교 과학자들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지금도 개인적으로 자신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한 과학적 사실에 왜라는 질문은 없고 어떻게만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우주와 자연법칙에 이루어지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한 우주의 모든 물체 사이에는 보편적 인력이 있고 그것은 계산될 수 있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는 그 힘을 중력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이 사실을 후에 자연철학의 수학적 원리들이라는 곳에서 설명했습니다. 또한 케임브리지 대학교 네빌들에서 행한 실험을 통해서 그는 자신이 떨어뜨린 물체의 소리와 일정한 거리에서 자신에게 되돌아오는 반향음 사이에 간격을 측정하여 소리의 속도를 계산해낼 수 있었습니다.
생애 후반에 뉴턴은 거의 출판을 하지 않았지만 과학이 아니라 성경에 대해 더 많은 깊은 시간들을 사용했습니다. 뉴턴이 성경에 깊은 관심을 보인 것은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사람에게 성경을 통해 진리를 주셨다는 견해에서 나왔던 것입니다. 프란시스 베이컨은 법률가이며 수필가이자 영국의 대법관이었습니다. 베이컨은 기존 권위에 의존하는 스콜라주의에 맞서 투쟁하였습니다. 베이컨은 자연의 비밀을 캐기 위한 관찰 그리고 체계적인 정보 수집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과학혁명의 선지자라고 불리우는 프란시스 베이컨은 성경에서의 역사적 타락, 즉 인간이 하나님 앞에 반역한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그는 학문의 신기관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타락에 의해 그의 무죄한 상태와 자연에 대한 지배력을 함께 상실했다. 그러나 이러한 것이 현세에서도 다소 회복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전자는 종교와 신앙으로, 후자는 예술과 과학에 의해서 가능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성경의 가르침의 기반 위에서 과학과 예술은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인간 앞에 같이 있다는 것을 강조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관점은 과학의 창조적인 작업이 순간적인 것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사실로 남아있을 수 있다는 강력한 추진력을 제공해왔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신 세계는 모든 사람이 이해할 수 있고 기쁨을 누릴 수 있다. 마이클 패러데이는 전자기학과 전기화학 분야에 큰 기여를 한 영국의 물리학자이자 화학자입니다. 그가 발견한 최고의 것은 전자기 유도였습니다. 패러데이도 역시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곳에서 우리는 말하며 성경이 침묵하는 곳에서 우리는 침묵한다. 그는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지식은 모든 사람이 향유할 수 있는 것이지 전문적인 엘리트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확신을 가지고 전기에 대한 선구적인 작업을 공개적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 발표하는 그러한 일을 했습니다. 천육백육십이 년에 설립된 영국에서 자연지식의 진흥을 위한 런던 왕립학회의 초창기의 대부분의 회원들은 신앙 고백을 하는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조지 틀리벨리언은 영국 사회사라는 책에서 이렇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로버트 보일, 아이작 뉴턴, 그리고 왕립학교의 초기 회원들은 신앙인이었고 또한 토머스 홉스의 실험적인 실험을 부정하는 회의론적인 주장을 반박했다고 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우주법칙의 사상과 진리 발전을 위한 과학적 방법이 국민들에게 친숙해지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방법은 성경의 역사와 종교에 상충하는 결론에 이르지 않았다고 믿었습니다. 뉴턴은 우리는 기독교적인 기반이 과학을 방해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기독교적인 기반이 근대 과학을 가능하도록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기독교적인 기반 위에서 사람들은 첫째로 이성으로 우주에 관하여 무엇을 발견하리라고 기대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과학이 탐구할 수 있는 우주의 객관적 실체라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 법칙이 존재한다는 확실히 있었습니다. 또한 세계가 발견할 가치가 있고 발견을 통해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창조계를 연구하고 있다는 그러한 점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어떤 일을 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은 자신이 무엇을 믿든지 여전히 더 이전의 사실로 어떤 사실을 설명하려고 한다. 자연 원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라는 원칙이 있으므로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제일성의 원칙에 의해서 우주 속에서 달까지 수십만 마일을 여행하고 자신이 계획하고 있는 목적지에 틀림없이 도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베이컨의 말을 다시 인용하면 하나님의 말씀의 책은 성경이고 하나님의 사역의 책은 하나님의 만드신 세계이다. 그래서 기독교적 기반에서 활동한 베이컨과 다른 과학자들은 성경의 가르침과 과학 사이의 분리나 궁극적인 대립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인, 이슬람교도, 중국인들은 결국 과학에 대한 관심이 상실되었는데 전에 말한 바와 같이 중국인들은 일찍이 세계에 심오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으나 조지프 니덤이 자신의 책 웅대한 적정이라는 데서 기술하듯이 중국이 과학이 충분한 발달이 하지 못했던 이유를 자연법칙의 암호가 풀릴 수 있고 해독될 수 있다는 신념이 그들에겐 없었는데, 이는 기독교인이 보다 더 합리적인 신의 존재가 해독될 수 있는 그런 암호를 구속, 구성했다는 그런 확신이 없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철학자 루트비히 포이어바흐는 유물론 철학의 초대 대표자였습니다. 그의 책 힘과 물질은 여러 언어로 번역되었고, 공산주의 유물론 철학자 칼 막스는 경제학 철학 필사본이라는 서문에서 포이어바흐를 진정한 이론적인 혁명가로 증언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오페라 작곡가인 바그너는 포이어바흐의 책을 읽고 있었고, 바그너는 이 시대에 포이어바흐에게 깊은 영향을 받았고 루비 이 세에게 이 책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포이어바흐의 작품은 추상적 사고뿐만 아니라 예술과 국가에도 영향을 끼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에른스트 헤켈은 예나대학의 생물학자로서 십구 세기 말엽에 본 우주의 수수께끼라는 책에서 물질과 에너지는 영원하다고 전제하고 인간의 지성이나 영혼도 유물론적인 기반에서 설명될 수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이 사랑이라는 것도 뇌의 물질적인 신호의 일환이라는 것입니다. 유물론적인 기반에서 하나님과 인간다운 인간이 들어설 자리는 없었습니다. 물리학, 천문학, 화학을 따라서 심리학과 사회과학도 닫힌 체계의 일부가 되었고, 하나님만 그 자리에 안 계신 것이 아니라 인간도 역시 죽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러한 틀 안에서는 사랑도 도덕도 들어설 여지가 없었습니다. 사람들과 사람들이 하는 모든 일이 기계의 부품이었던 것입니다. 르네상스와 인본주의의 계몽주의를 거치면서 인간은 스스로 자신을 자율적인 존재로 만들려고 노력하였으나 현대적 근대과학에 이르러서 유물론적 해석에 의해서 사람은 잠식되고 말았습니다. 삶의 의미를 상실한 채 무의미한 존재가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를 부인한 다윈은 모든 생명체가 우연과 시간이라는 것을 통해서 진화됐고, 이 생명체들은 적자생존, 즉 생존투쟁에 의해서 자연선택, 선호되는 종족이 보존됐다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종의 기원에서 주장한 모든 생물학적 생명은 적자생존의 과정을 통해 단순한 형체가 생겨난다는 개념을 주장했습니다. 다윈주의, 신다윈주의 사상이 실제로 우리에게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설명해야 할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윈의, 다윈의 자연선택, 적자생존의 생각은 토머스 헉슬리, 허버트 스펜서 등에 의해서 일반화되었고, 이들은 적자생존이라는 문구를 생물학적 진화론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의 삶에 확장시켜서 말했습니다. 스펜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능한 자의 궁핍, 게으른 자의 굶주림, 강한 자에 의해 밀쳐진 약한 자, 크고 거시적인 자비의 법칙이라고 말했습니다. 생물학적 진화를 사회적 진, 다원주의로, 다윈주의로 확대한 것입니다. 인간의 역사에 적자생존의 개념을 적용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독일 민족주의자이며 반유대주의자인 히틀러와 게슈타포의 지도자인 하인리히 힘러는 인간에게도 자연법은 적자생존의 개념이 적용시켜야 된다고 공포했습니다. 그 결과는 유대인들의 가스실 학살이었습니다. 아돌프 히틀러는 기독교와 그 자비의 개념은 약자를 지배하는 강자의 윤리로 대체되어야 한다고 말했던 것입니다. 윌터 베저스는 물리학과 정치학, 정치학이라는 그의 책에서 스펜스보다 한 발 더 나아가 이들 개념을 인종 차별주의와 축적된 부의 무자비한 사용이 공인받도록 과학이라는 미명하에 문을 열어놨습니다. 기독교인, 기독교적인 합의는 합리주의적 철학과 낭만적 범신론, 그리고 자유적인, 자유주의적인 신학으로 공격을 받아서 상실되었습니다. 더 이상 독일 사회에 기독교는 합의를 주지 못했습니다. 나치 운동은 이러한 사고방식의 마지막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유전공학의 옹호자들 가운데 일부가 같은 논증을 하며 의학적 진보를 통해서 약자가 살아남아 더 약한 차세대를 낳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입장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기독교가 인간의 전적인 유일성에 대한 절대선이 없으면 사람들은 할 수 있는 것과 해야 할 것의 경계가 없습니다. 우리 가운데 누구라도 유전병을 고쳐주고 개인을 도와주는 유전적 치료법을 좋아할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적인 절대 기준이 없다면 유전공학은 유전 조작을 통해서 누가 어떤 아이를 가져야 하는가를 결정하는 사회로 요청하게 합니다. 흔히 우리가 불리우는 유전자 변형 생물을 사람에게 적용시킨다는 것입니다. 인공수정은 생식력이 없는 남편에 의해서 생긴 불임을 치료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유용한 방법입니다. 그런 불임은 남편의 정자를 사용한 인공수정으로 고쳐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증자의 정자를 이용한 인공수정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영국은 그렇게 태어난 아이는 불법이고 미국에서는 에이아이디로 태어난 아이를 간음에 의한 불법적 산물로 판시하였습니다. 만약 에이아이디를 합법화하면 윤리가 변하고 가족이라는 것이 변질됩니다. 또한 인간을 전기화학적 기계로 환원, 환원하려는 시도를 통해 인간은 조작되고 총대될 수 있다는 그러한 생각의 길을 열어놓아 줄 수도 있습니다. 스키너는 자유와 존엄을 넘어서라는 책에서 사람의 모든 것은 그들의 환경에 의해서 조건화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설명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사회를 위해서는 적극적인 자극을 사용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스키너가 이 사실을 단지 이론이 아니라 실천에 옮길 의도가 있었던 것은 그의 초기 저서인 월튼 투라는 소설에서 나타납니다. 월튼 투의 사회는 조작을 통해서 사회의 모든 세세한 점을 다 통제하는 것입니다. 그는 사람들이 그들의 모습과 사회의 모습을 자신들이 원했던 것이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형태의 결정론은 사람의 인격을 죽여버립니다. 사실상 인간이 폐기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스키너는 자신이 인정했습니다. 스키너는 또한 세계가 미래를 위해 자원을 절약하려면 소비뿐만 아니라 소비자의 수도 줄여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각 개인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대로 존재하고 따라서 각 사람이 존엄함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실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통제와 조작의 새로운 권위주의 사회에 대해서 우리는 질문을 해야 합니다. 누가 통제자인가? 어떤 사람이, 어떤 기준이 이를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인, 것인가라는 질문입니다. 사람이 기계라면 생물학적 영속성의 가치가 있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현대인의 결정, 결정론자들은 추상적인 이론만을 제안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사람의 통제와 조작에 한 그들을, 그들이 생각이 점차 받아들여지자 사람들을 의식적으로나 무의식적으로 기계로 취급하고 다른 사람들을 기계로 취급하게 내버려 두게 되었습니다. 모든 결정론에는 조작의 방법이 있습니다. 이러한 조작 기술들은 권위주의 국가들의 손아귀에 지금 달려있고 어느 정도 이미 사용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히틀러의 독일 나치당, 그리고 오늘날 사는 김정은의 북한 공산당 조작과 통제, 그리고 여러 사회주의, 사회주의 국가에서의 여론 통제들입니다. 진정한 과학기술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초기 과학자들은 기독교 사상의 틀 안에 있었습니다. 그 기독교 틀 안에서 과학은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받았습니다. 그들은 우주와 세계와 세계가 이성적인 하나님의 창조되었다는 생각을 살고 있었기 때문에 확신을 가지고 관찰과 실험을 통해서 세계를 통해서 세계에 관해서 사실을, 과학적 사실을 발견할 수 있다고 기대하였던 것입니다. 육과 과학의 시대 강의 시청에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셰퍼 박사의 동역자들이 함께 제작한 그러면 어떻게 살 것인가 열 개의 영상물 중에서 여섯 번째 과학시대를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늘 평안하시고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부산신학교 평생교육원 기도동역자로 함께 사역해 주시기 바랍니다. 종교개혁 정신인 오직 성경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그리스도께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독교 문화관을 수강하시는 모든 분들 마음속의 중심에 항상 자리 잡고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 후에 질문이나 느낌을 이름과 교회와 함께 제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